독일 직구 사이트 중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사이트 중 하나는 바로 독일 네스프레소인데요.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겐 이미 유명하죠. 네스프레소 시티즈 커피머신 같은 경우 국내에서 구매하시려면 28만원대 제품인데요. 독일에서 직구하시면 149유로로 19만원대에 구입이 가능하겠습니다. 그 외에도 캡슐 또한 직구가 훨씬 저렴한 것을 알 수 있네요. 이 영상 보고 직구해보고 싶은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 쉽게 설명해드리니 번역 걱정하지 마시고 바로 따라오세요. 더보기란에 사이트 주소 남겨드릴게요. 참고해주세요. 사이트 접속 후 먼저 하단에서 국가가 독일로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해주세요. 참고로 이곳에서 영어로 설정하시면 독일 사이트를 영어로 이용하실 수 있답니다. 하지만 번역이 필요한 부분이라서요. 저는 독일어 사이트로 설명드릴게요. 쉽게 한국어로 번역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크롬 브라우저를 설치하신 후 사이트 중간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하셔서 한국어로 번역을 선택해주세요. 그럼 바로 한국어로 번역이 된답니다. 이제 계정 생성을 해볼게요. 로그인 버튼을 클릭하시고 지금 가입하세요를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개인정보를 입력해주시면 되는데요. 이름과 성, 이메일 주소와 비밀번호를 입력해주세요. 비밀번호는 8자 이상으로 대문자와 숫자를 섞어주세요. 그리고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보통 회원가입은 기본 정보만 입력하면 되지만 독일 네스프레소 같은 경우 주소를 먼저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이곳에 뉴욕걸즈 독일 주소를 입력해 주세요. 주소와 나의 사서함 번호, 우편번호와 전화번호까지 모두 입력해 주세요. 그리고 청구지 주소는 내 배송 주소와 동일하다고 선택해 주시고 뉴스레터를 구독하시면 다음 구매 시 5유로 혜택을 볼 수 있으니 이메일로 선택해 주셔도 좋겠죠? 관심 있는 부분을 선택하시고 입력한 이메일을 확인해 주신 뒤 내 등록 확인 링크라는 부분을 클릭해 주시면 계정 생성이 완료되고요. 신규 회원 혜택은 이곳에서 받아주시면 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쇼핑을 즐기시면 되고요. 커피 머신을 구매해 볼게요. 사이트 상단의 카테고리나 메인에서 프로모션 배너 등을 잘 이용하시면 더 수월하게 쇼핑이 가능하답니다. 마음에 드는 상품을 선택하시고 장바구니에 담아주세요. 저는 네스프레소 버츄오 커피 머신을 선택했답니다. 독일 네스프레소는 40유로 이상 주문 시 무료 배송이고요. 관부가세는 150불 이하로 담아주시면 되겠죠? 미화 기준이기 때문에 혹시 헷갈리시는 분들은 뉴욕걸즈 사이트 하단으로 가시면 독일에서 얼마까지 구매해야 안전한지 바로 확인이 가능하니까요. 실시간 확인 부탁드립니다. 아까 개인정보를 모두 입력했기 때문에 별도로 주소를 입력하지 않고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 주세요. 이제 배송 방법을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가장 저렴한 것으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40유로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이기 때문에 무료 배송 혜택을 받을 수 있네요. 이제 결제 방법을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비자나 마스터카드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카드 번호, 카드 소유자, 유효기간까지 모두 입력해 주세요.
보안을 위해 카드 정보 저장은 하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결제 전 이곳에서 본인이 주문하려는 상품의 최종 금액과 배송 주소, 결제 방법, 선택한 상품까지 확인해 주신 다음 최종 주문 버튼을 눌러주시면 완료입니다. 그리고 뉴욕걸즈 배대지로 넘어갑시다. 현재 추천인 이벤트 중이라 쿠폰도 3장 더 받을 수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더보기란 참고 부탁드립니다. 뉴욕걸즈로 이동해서 로그인 후 배송대행 신청을 클릭해주세요. 여기서 주의사항을 확인 후 동의해주시고 아까 입력한 물류센터를 선택해주세요. 이제 배송대행 신청서를 작성하게 되는데요. 본인의 이름과 개인 통관번호, 전화번호와 물건을 받을 집 주소를 입력해주시면 되는데요. 개인 통관번호가 아직 없으신 경우 네이버에서 개인 통관번호를 검색 시 발급받는 사이트로 바로 연결이 되고요. 이곳에서 본인 인증 후 발급받아주시면 됩니다. 다시 신청서 작성 화면으로 돌아와서 이제 제품 정보를 입력해주시면 되는데요. 구매한 제품 모두 작성해 주셔야 합니다. 또한 합배송으로 한 번에 배송받기 원하시는 제품들은 꼭 신청서 한 장에 모두 기재해주세요. 신청서에는 제품명과 주문번호, 브랜드와 구입처 등등 모든 부분이 다 기재되어 있어야 나중에 문제가 발생하지 않으니 꼼꼼하게 작성해주세요. 이미지 파일은 본인이 구입한 제품의 사진을 오른쪽 클릭해서 이미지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 후에 파일을 선택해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택배 번호는 배송이 시작되면 쇼핑몰에서 따로 안내해 주니까요. 나중에 배송을 시작하면 택배 번호를 안내받으신 이후에 신청서에 꼭 추가로 입력해 주셔야 입고 누락이 되지 않는답니다. 트래킹 번호를 추가로 입력해 주지 않으시면 no data로 등록될 위험이 있으니 절대 잊지 마세요. 수량은 1개, 품목도 알맞게 선택해 주신 다음 가격은 최종 결제 금액을 적어주셔야 하는데요. 반드시 실제로 결제된 가격을 적어주세요. 혹시 배송비가 있다면 입력해 주시고 총 아이템 가격이 내가 실제로 지불한 가격이 맞는지 확인해 준 다음 할인 쿠폰이 있다면 선택해 주시고 다음 단계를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내가 입력한 정보가 맞는지 최종 확인을 해주신 다음에요. 신청 완료를 눌러주시면 된답니다. 신청서 작성이 완료되었다고 끝이 아니랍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장 중요한 트래킹 넘버가 남았는데요. 물건을 배송 시작하면 택배 번호가 뜨니까요. 배송대행 내역 조회로 가셔서 트래킹 탭에 추가를 눌러 본인의 택배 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꼭 각 제품별로 택배 번호를 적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며칠 후에 뉴욕걸즈에서 배대지 배송비를 입금해달라고 문자가 오는데요. 문자 온 곳으로 배송비를 입금해 주시면 최종적으로 완료가 된답니다. 국내가보다 저렴하게 독일 네스프레소에서 커피머신 담아가시길 바랍니다. 저희도 계속 세일 정보 업데이트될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